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되게 좋았던 질문인 것 같아요. 단시간에 사용자 의견을 패턴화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즉 UI, UX 리서치하는 사람들은 패턴 분석하는 게 되게 중요한 스킬 중에 하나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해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사용자 의견을 어떻게 패턴화시키는 것이 그 노하우가 뭐가 있을까요? 패턴화시킬 때 중요하게 고려해야 되는 사항은 무엇일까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의 답은 뭐냐면요. 답은 UI, UX는요, 쪼개고 쪼개는 거예요. 쪼개고 쪼개서 이게 더 이상 쪼개지 못할 때까지 그거를 발견하면요, 그러면 패턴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제가 가진 노하우였죠. 쪼개고 쪼개는 거예요. 화면 영역이 있으면 이 화면 영역을 쪼개고 쪼개 다 쪼개버리는 거죠. 쪼개버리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쪼개서 이 화면에 이 화면에 가진 논리, 이 화면에 가진 논리, 이 화면의 논리만 잘 설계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되게 잘 설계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잖아요. 어떻게 보여줬습니까? wireframe이 되어 있으면요, wireframe을 내가 다 쪼갰잖아요. 이 화면에 있으면 한 페이지에 description 있는 게 아니라 이 화면을 8개가 있다라면 얘를 다 쪼개가지고 PPT가 8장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쪼갰는지를 제가 이제 근거를 이렇게 달아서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것처럼 UI, UX는 무조건 쪼개는 게 좋아요. 무조건이요. 그래서 bottom-up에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Bottom-up에서. 그러면 이제 뭐 질문의 의도를 한번 이야기해보죠. 사용자들의 의견을 어떻게 패턴화시키는 것이 좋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평상시에 UI, UX가 하는 일은 뭐냐면 가능한 모든 데이터는 쪼개서 거기서 쪼개서 패턴을 발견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해야지만, 그렇게 해야지만 스킬이 늘어나거든요. 지금 이런 그 질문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Q1 있어요. Q2 있어요. 모든 유저에 대한 어떤 스크립트는 Q1, 2, 3, 4 이런 식으로 나간다고 하는 겁니다.
그쵸? 분명히 스크립트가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사용자들이 VOC가 있다라는 거죠. survey가 되든 VOC, 뭐 이게 in-depth interview가 되든 이렇게 있어요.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affinity를 하게 돼요. Affinity를 하는데 실수라는 건 뭐냐면 이걸 다 묶으면 안 돼요. 그러면 절대 insight 안 나옵니다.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어떤 사용자들은 이걸 너무 많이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조금밖에 얘기 안 했어. 별로 아는 게 없어서. 근데 여기 대빵 많이 얘기했어요. 이건 조금밖에 얘기 안 했어요. 조금밖에 안 했어요. 그 사용자 의견들을 다 포스트를 적었다라는 거죠. 포스트에 적은 거를 이렇게 붙여요. 그러면 지금 사용자들이 본인이 아는 걸 많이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다는 insight가 돼버리는 거죠. 그렇지는 않거든요. Insight 패턴을 본다라는 것은 이 Q1에 있는 것들에 대한 사용자들의 insight들을 포스트를 적으면 이것을 grouping해서 얘를 시사점을 얻어내는 거거든요. 같은 의미와 성격을 지닌 것끼리 우리가 테마로 잡으면 insight예요. 이게 insight, 얘가 insight, insight. 그렇죠? 이 insight끼리 또 모이는 거죠. 그렇죠? 그 모여서 이걸 가지고 다시 다시 grouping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얘가 패턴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즉 사용자 의견을 가능한 그 항목에서 쪼개가지고 거기서 insight를 발견해서 그 insight와 insight 또 붙고 이거 insight 이렇게 붙고 붙고 이렇게 가면 되는 건데, 근데 그 많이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 사용자들이 나온 VOC들을 다 합해서 물론 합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볼 수 있죠. Categorizing이 있어요. 모바일 메신저를 이야기해 볼게요. 모바일 메신저를 본다고 하면 대화하기라는 카테고리가 있고요. 설정이라는 그 카테고리가 있겠죠. 그러면 사람들은 뭐냐면 대화하기에서 포스트를 막 이렇게 붙인다는 뜻이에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고 대화하기가 아니고요. 거기서 대화하기에 있는 문자 텍스트 이야기 확인하는 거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게 대화창 보는 거잖아요. 보는 거, 확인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내가 말을 거는 거, 그 다음에 수신을 확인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대화창을 내가 바꿔서 페이지에서 바꾸는 거, 그것처럼 그 이모티콘을 이야기하는 거, 각각에 대한 시사점들이 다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 그 시사점들이 바로 대화하기의 시사점이 된다는 뜻이고, 대화기의 시사점들과 그 다음에 설정이라는 시사점들과 다른 뭐 친구 관리 설정과 프로필 설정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거기서 또 테마를 잡아야 되고요. 잡아가지고 그렇게 가야지만 우리는 패턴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사용자 의견들을 쪼개고 쪼갠 상태에서 거기서 우리가 패턴을 잡으면요, 좀 더 쉽게 더 접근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affinity diagram을 하는 그런 어떤 스킬이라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question별로 쪼갠다는 뜻이죠. Question별로 쪼개서, 그러니까 이게 question별로 그 뭐냐면 사용자 리서치 했으면 question에 대한 시사점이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 Question에 대한 시사점이야. 이 Q1번에 대한 시사점, Q2의 시사점, 시사점 정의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affinity를 해야 된다는 뜻이고. 근데 많이 실수라는 게 뭐냐면 Q1, Q2, Q3, Q4 인터뷰를 했어요. 그 사용자 의견들을 포스트에 적는다라는 거죠. 그거 놓고 묶어가지고 이렇게 grouping 시키려고 하는 거. 이러면 서로 Q1과 Q2가 서로 다른 주제 질문이잖아요. 서로 다른 질문을 가지고 서로 묻는 게 이상한 거죠. 동일한 질문에서 묻는 게 맞는 거고요. 그러면 이거를 어떤 거냐면 다시 Q1에 있는 시사점을 서로 묶을 수 있는 건 뭐냐면 시사점끼리 묶으니까 상관없는 거죠. 그거는요. 사용자의 real 데이터를 시사점과 헷갈리면 안 된다는 뜻이죠. 사용자의 real 데이터는 그 question 1에서만 나오면 된다는 뜻이에요. Q1에서만, Q2에서만, Q3에서만. 그런데 그 학생들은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 Q1, Q2, Q3이 있는데 그거를 사용자 의견들을 다 써가지고 얘를 섞어서 묶어요. 이렇게 묶어서 얘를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올리거든요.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올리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은 뭐냐면 사용자들의 의견을 내가 시사점을 바꿔줘야 돼요. 한번 converting 해줘야 돼요. Converting해서 그게 배타적인 게 아니라 서로 이렇게 독립적인 항목 이렇게 포스팅이 돼가지고요. 여기 얘는 4건, 이 포스트 두 개가 있다면 여기 10건, 한 건 이렇게요. 써 있는 거죠. 10건 이야기, 한 건 이야기. 어쨌든 시사점은 각각이 다른 거잖아요. 그것끼리 이제 우리는 이제 걔끼리 우리가 묶어주는 건 상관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용자 의견을 가지고 한 번쯤은 converting해서 grouping 시키는 거는 맞는데 사용자 의견을 그 상태로 grouping 시키는 것은 그는 다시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밑으로 떨어져요. 왜냐하면 서로 다른 항목끼리 섞여져 있다 보니까 같이 grouping하는 사람들이 보는 관점에 따라 위에 올라가면 다시 이게 서로 이렇게 틀어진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다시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 Affinity에 따라요.